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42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42장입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clears throat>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우리 인생을 새롭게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주님의 손길 앞에 우리의 삶을 다시 올려드립니다. 이미 지나온 시간과 우리의 실패의 흔적까지도 헛되지 않게 엮어 선한 그림으로 완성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는 스스로 인생의 설계자가 되려 애쓰며 막히는 자리 앞에서 낙심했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스스로를 포기하려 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무너진 도면 위에서도 다시 선을 긋고 다시 길을 내시며 전혀 다른 미래를 시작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이 새벽 우리의 생각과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설계 앞에 겸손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우고 싶은 과거도 피하고 싶은 상처도 주님 손에 온전히 맡깁니다. 우리의 아픔을 재료로 삼아 은혜로 빚으시고 멈춘 자리 위에 새 방향을 그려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의 속도가 늦어 보여도 주님의 설계는 한치의 오차도 없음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내가 그려낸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디자인하시는 인생을 살게 하시고 불안보다 신뢰로, 후회보다 소망으로 주님의 손을 따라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완성되었을 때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고백만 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을 가장 선하게 빚어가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5장 27절부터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부터 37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읽고 마지막 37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27절 읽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저는 오늘 마태복음 5장 27절부터 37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왜 마음을 막으시는가 라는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에게 가장 익숙했던 계명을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어제는 살인하지 말라였어요. 오늘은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이 계명은 낯설지 않죠. 다 아는 사람입니다. 율법을 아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일곱 번째 계명이구나 라고 해서 이 계명에 대한 내용을 다 압니다. 그리고 외형적으로는 비교적 잘 지켜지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계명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그들의 삶에 있어서 행동의 선을 긋는 데서 멈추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행동 그 이전에, 더 정확하게는 그들의 마음의 방향을 다루세요. 28절 말씀 보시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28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이 말씀을 단순히 도덕 기준을 높이신 말씀으로만 보면 안 돼요. 본문의 의도는 그러면 반밖에 안 보여요. 예수님은 왜 이렇게까지 말씀하셨는가? 왜 예수님은 행위를 하기 이전에 마음을 다루시는가? 예수님이 막으신 것은 단지 음행, 행음이라고 하는 행동 목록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가장 염려하신 것은 관계가 무너지는 지점이었어요. 그 지점이었어요. 관계가 무너지는 지점. 성경에서 말하는 간음은 언제나 단순한 성적 문제로 다뤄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언제나 관계를 상징하는 의미로 쓰여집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 안에서의 깨트리는 우상 숭배를 쓸 때 간음이라는 단어를 쓰시죠. 언약을 훼손하는 배신으로 쓸 때 간음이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부부 사이 관계에 신뢰를 파괴하는 그 불성실함이 간음이라는 단어로 쓰여집니다. 왜 그런가? 여러분, 간음은 어느 날 갑자기 벌어지는 사고가 아니에요. 관계를 점점 더 대상화하는 우리의 마음의 태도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예수님은 지금 마음을 다루시는 거예요. 간음이란 사람을 한 인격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존재로 존중하는 것이 아니고 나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바라보기 시작할 때 그 관계 안에서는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금이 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너 뭐 했니? 라고 질문하시기 전에요, 너 그 대상을 어떻게 보고 있니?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그 대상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 대상과 무엇을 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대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다루세요. 왜냐하면 행동으로 하기 전에 그 사람의 시선이 있어요. 시선 이전에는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이 있어서 가는 거예요. 내 눈이 가서 행동하게 되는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가 주일날 말씀 나눴던 것처럼 하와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다. 아담이 이렇게 동일하게 말합니다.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다. 눈으로 보고 그게 마음으로 품어진 거예요. 행동한 그 다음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음행, 간음도 동일합니다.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품어 그 다음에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여러분, 눈으로 보는 것은 죄 아닙니다. 눈으로 보는 건 죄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도 욕망 자체를 죄로 규정하진 않으세요. 욕망 자체를요. 욕망은 창조의 일부분입니다. 욕심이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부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욕심을 갖는 것, 욕망을 갖는 것, 이건 다 부정적이다. 아니요. 욕망으로 하여금 사람들이 더 열심히 살기도 합니다. 욕심으로 하여서 사람들이 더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욕망 자체는, 욕심 자체는 죄가 아니에요. 사랑을 느끼는 감정, 끌림, 갈망, 이 자체는 타락의 증거가 아니에요. 문제는 욕망이 분리될 때 생깁니다. 어떻게 분리되느냐? 책임과 욕망이 분리가 돼요. 언약과 욕망이 분리가 돼요. 인격과 욕망이 분리가 돼요. 그런 문제 생기는 거예요. 책임이 있는 욕망은 문제 없습니다. 언약과 함께 있는 욕망은 이것도 문제 없습니다. 인격과 함께 존재하는 욕망은 이것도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들과 분리가 될 때 문제가 생겨요. 욕망은 더 이상 사랑을 향해 나아가지 않아요. 소비와 소유를 향해서 나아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보는 것 자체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음욕을 품고 바라보는 태도를 문제 삼으세요. 정리하자면 시선이 문제가 아니라 그 시선에 담긴 마음의 방향이 문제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눈을 빼라고 하는 극단적인 요구를 하신 게 아니에요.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다시 새롭게 정리하라는 말씀이세요. 예수님의 표현은 과격해 보입니다. 29절 말씀 다시 보시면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네 백체 중에 하나가 없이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나 이 말씀은 문자 그대로 자기 훼손을 요구하는 말씀이야. 너 그렇게 빼버려. 너 차라리 그럴 거면은 너 음욕이 생기면 그때마다 눈 찍어버려. 빼버려. 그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님 분명히 아세요. 무엇을 아시느냐? 죄의 본질 그리고 그 죄의 확장성에 대해서 되짚으세요. 죄는 언제나 대수롭지 않아 보이는 그 장소에서 시작합니다. 이 정도는 된다. 아직은 괜찮다. 야, 마음만 그런 건데 뭐 어때? 나 행동 안 했으니까 괜찮아. 라고 하는 그 지점에서 시작돼요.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데서 문제가 시작돼요. 죄는 항상 관계를 갉아먹는 방법으로 자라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자기 자신도 통제하지 못하는 지점에 이르게 되었을 때 놓아버려요. 예수님은 그 마지막을 막기 위해서 처음을 다루세요. 처음 시작을 다루세요. 그 행동이 옮겨지기 전에 그 행동이 그 행동이 자라날 수밖에 없었던 마음을 다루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과격한 언어는 벌을 주기 위한 말씀이 아니고 그들의 삶을 살리기 위한 응급처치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가장 쉽게 빠지는 건, 하나님 너무 과하신 거 아닌가? 너무 엄격하신 거 아닌가? 우리의 삶을 너무 옥죄시는 거 아닌가? 어떻게 마음으로도 안 품나? 어떻게 마음으로도 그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 있는가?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의 보호예요. 보호. 나 자신만을 보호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삶이 자유가 아니에요. 성경적 자유는 사랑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하는 능력을 자유라고 말합니다. 잃지 않고 살아가는 능력을 자유라고 말해요. 마음은 자유로워야 되는 거 아닌가? 하나님이 내게 자유의지를 주셨으니까 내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생각까지 규제하시면 어떡하나? 우리 어떻게 사나? 그러나 예수님은 정반대로 말씀하세요. 방치하지 말아라. 결국 사람은 자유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너네가 자유라고 믿고 있는 그것이 너희를 옥죄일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욕망이 통제되지 않으면 그 욕망은 어느 순간 나의 주인이 되어버립니다. 나를 집어삼킵니다. 그리고 욕망이 주인 되는 순간 사람은 가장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립니다. 가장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려요. 예수님이 막으신 것은 쾌락이 아니에요. 너 쾌락적인 삶을 즐기지 마, 그런 얘기 물론 그것도 포함되겠지만 단순히 그것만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파괴를 막으시는 거예요. 즐거움이 아니라 붕괴를 막으시는 거예요. 한 사람의 인생이, 한 가정이, 한 관계가 돌이킬 수 없는 지점으로 무너지는 것을 막고 계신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결혼이라는 제도를 보호하시고 가정을 지키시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를 보존하시고 특히 약한 자의 욕망이 대상이 되는 구조를 단호하게 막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너 참아, 너 음욕을 참아, 너 행음하고자 하는 마음을 참아, 견뎌가 아니라 너 마음을 지켜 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키지 않는 것은 빼앗길 수밖에 없고 지키지 않는 것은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행음하면 그 사람만 죄를 짓게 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간음하면 그 사람만 죄를 짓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간음하면 먼저는 그 사람이 무너집니다. 가정이 무너집니다. 공동체가 무너집니다. 모든 이들이 다 힘들어져요. 한순간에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실수야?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봤기 때문에, 내가 본 것을 마음에 품었기 때문에, 마음에 그대로 두었기 때문에 이것이 죄로 확장된 것뿐이에요. 갑자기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언젠가부터 내가 어느 순간부터 마음에 품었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래도 되겠지. 아예 다 그런다는데 뭐 한 번쯤은 그래도 되겠지. 뭐 다른 사람들 다 그런다는데 나도 그래도 되겠지. 아니요. 그러면 안 된다고 말씀하세요. 왜요? 예수님이 막으신 것은 단순히 너 음행하지 마, 너 간음하지 마, 너 행음하지 마, 한 사람의 개인적인 은밀한 도덕성이 아니고요. 공동체를 향한 말씀인 것이에요. 공동체. 여러분, 산상수훈의 특징 아십니까? 5장, 6장, 7장, 8장에 이르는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시는 그 모든 말씀의 특징 아세요? 다 공동체성, 공동체를 향한 말씀이세요. 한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이세요. 우리가 그토록 사랑하고 매일 새벽마다 매일마다 하는 그 주기도문, 주기도문에 가장 많이 반복되는 단어는 우리입니다. 우리. 그러니까 이 주기도문은요, 개인적으로 혼자 드리는 기도가 아니에요. 공동체로 우리가 함께 드리는 기도예요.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지금 강조하시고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모든 내용은 공동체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너 간음하지 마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너 행음하지 마, 너 마음으로도 품지 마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공동체를 지키는 예수 그리스도의 절규예요. 왜 예수님은 마음의 문제를 다루시고 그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삶의 태도를 다루시고 왜 말로 넘어가시냐면 마음이 왜곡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관계가 무너져요. 관계가 무너지면요, 우리의 말이 흔들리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래요. 관계가 무너진 사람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말이 흔들린다는 거예요. 말이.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이미 신앙이 무너져 있으면 속은 불성실한데도 말로만 책임지려고 한다는 그런 모습들이, 특징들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행음의 문제, 음행의 문제를 다루신 직후에 맹세, 즉 말의 문제를 다루시는 거예요. 마음을 지키지 못한 사람들의 특징은 말로 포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말로. 관계가 무너진 사람들의 특징은 더 과장하게 해요. 헛된 약속이 더 많아지게 해요. 맹세가 더 많아지게 해요.
들어보셨을 겁니다. 쇼윈도 부부라고 해서 보여지는 데에 보여지는 부부예요. 그러니까 뭐 다 무너졌어요. 다 없어요. 신뢰 없어요. 뭐 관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보여지는 데만 좋은 부부처럼 보여져요. 그런 관계들의 특징은 포장지가 더 아름답다는 거예요. 내막은 아무것도 없어요. 관계가 무너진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마음이 무너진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마음의 정결과 말의 정직을 하나로 묶으시는 거예요. 따로따로가 아니라 하나로 묶으신 거예요. 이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 말씀 무엇이냐? 복잡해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인생의 말이 복잡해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관계가 정직하면 우리가 굳이 말로써 맹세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관계가 바로 서 있으면 구태여 많은 말로써 포장해야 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과 행동, 욕심과 책임, 신앙과 말이 서로 어긋나지 않도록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음을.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옥죄고 조여 오시기 위해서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무너지기 전에 붙드세요. 그리고 마음에 대한 책임과 말씀을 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욕심은 죄 아닙니다. 욕망도 죄 아닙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놓아버린 욕망은 죄예요. 책임지지 않는 욕망은 죄예요. 언약과 분리된 욕망은 죄예요. 여기서 말하는 언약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언약도 말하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의 언약도 말해요. 단적인 예로 들어본다면 부부 사이가 그럴 겁니다. 부부 사이. 우리가 부부가 될 때 가장 클라이막스, 결혼식의 클라이막스는 뭔지 아십니까? 결혼식에서 있을 클라이막스. 다른 거 다 없어도 이것만 있으면 결혼식이 될 수 있어요. 결혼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다른 거 다 있어도 이거 없으면 결혼 아닙니다. 그게 바로 성혼 서약입니다. 성혼 서약. 그리고 그 성혼 서약에 입각한 성혼 선포예요. 이 두 가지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거 없으면 결혼 아니에요. 뭐 축가를 누가 하고, 사회를 누가 보고, 주례를 누가 서고, 어떤 말씀을 하고, 그딴 거 다 필요하잖아요. 뭐가 제일 중요하냐? 이 둘 관계 안에서 하는 성혼 서약이에요. 그리고 그 성혼 서약을 토대로 한 성혼 선포가 제일 중요해요. 이 성혼 서약할 때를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아마도 뭐 문맥은 달라도 표현은 달라도 동일하게 하는 말이 있을 겁니다. 나 신랑 누구는 누구누구를 내 아내로 맞이하여 평생에 약속한 것들을 지키고 사랑하고 아껴줄 것을 약속합니다.
나 신부 누구는 신랑 누구누구를 내 남편으로 맞이하여 평생에 내 마음을 지키고 사랑하고 존중할 것을 약속합니다. 여러분 아마 이 약속은 다 하셨을 겁니다. 이 약속이 무너지게 방치한 이 약속과 분리된 욕망은 반드시 관계 깹니다. 그리고 이 깨진 관계는요, 나와 부부 사이에만 국한되지 않아요. 가정이 깨져요. 공동체가 깨져요. 모두가 깨져요. 그러니까 욕망 자체는 죄가 아니지만 마음을 지키지 않은 욕망은 죄라는 거예요. 마음을 지키지 않은 욕망. 그것이 깨지면 자꾸 말로 포장하려고 해요. 내 다시는 안 그럴게. 한 번만 믿어줘. 나 마지막에 한 번만 믿어줘. 말로 해요, 말로. 관계 깨진 관계 안에서 말로 포장하는 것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그거예요. 이것들을 다시 역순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말, 전에 간음, 전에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 마음. 처음을 다루시는 거죠. 마음을 지켜라. 너의 마음을 지켜라. 이 말씀은 우리를 정죄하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지키기 위한 은혜의 경고입니다. 혹 우리의 마음의 방향이 조금씩 어긋나고 있다면 아직 행동으로 드러나지 않았다고 해도 오늘 이 말씀은 여전히 우리의 삶의 기회가 됩니다. 무슨 기회요? 돌이킬 기회예요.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를 지켜라. 너의 관계를 지켜라. 너의 마음을 먼저 지켜라. 이 새벽 여러분 무엇을 하겠다 혹은 무엇을 하지 않겠다 라는 결심보다 예수님 앞에서 마음을 다시 세우시는 그 조용한 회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려운 어떤 결단, 눈에 보이는 무엇인가를 하겠다라는 결정이 아니라 그냥 조용히 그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다시금 새롭게 되고 다시금 새롭게 정리가 되고 다시금 새롭게 주님 앞에 정렬이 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아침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있음을 고백합니다.